안녕하세요. 홈즈 채널 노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파트 등기고요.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아파트 등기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은 지금 잔여세대 세 세대밖에 안 남아갖고요. 분양가가 매우 저렴한데요. 삼억 중반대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매우 전체적으로 부천에서 제일 저렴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부천역까지는 도보 십 분 거리고, 뭐 재래시장도 십 분, 뭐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도보 오 분 단거리니까 학세권과 역세권을 갖춰 있는 아파트 현장입니다. 층수는 십사 층으로 되어 있고요. 스물일곱 세대 현장입니다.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에 있는 구조고요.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전실 현관입니다. 어, 왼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선만 되어 있어서 자주 뭐 쓰는 차키라든지 마스크, 디퓨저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나가실 때 전등 소등 편리할 것 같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줄눈 시공가 잘 되어 있고요. 어, 띄움시공도 있어서 자주 쓰는 신발은 아래쪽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 보시, 오른쪽에 보시면 중문인데요. 어, 블랙 프레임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안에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이렇게 넓은 거실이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 반대편 보시면 소파 자리가 육 인용까지 들어갑니다. 매우 지금 소파가 크, 어, 자리가 거실이 매우 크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그 티비 아트월 자리인데요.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때가 덜 타는, 어, 타일로 좀 고급스럽게 잘 해놨습니다. 양쪽 사이드에 엘이디 전등으로 해갖고요. 고급스럽게 좀 포인트 줬고요. 천장에 보시면 엘지 휘센, 어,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창문 또한 또 크게 케이씨씨로 통창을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어, 잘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실제로 보시면 거실 사이즈가 매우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 주부님들 가장 제일 좋아하는 주방 창문이 있는 구조입니다. 대부분 주방 창문이 많이 없는데 여기는 주방 창문을 빼놔서 서로 거실과 주방에 맞바람, 맞바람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이렇게 의자만 두시면, 어, 충분하게 사 인용까지 둘 수 있는 식탁 자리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도, 어, 음식물 같은 거 튀길 때 이렇게 이제 물수건이라든지 행주 같은 거로 하시면, 어, 금방 지워지는, 어, 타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장점인 것 같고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화이트, 회색 깔끔하게 잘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곳곳에 수납장 넉넉하게 잘 있습니다.
주방 창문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싱크대 싱크볼도 넓고 깊게 잘 빠져 있고요. 또 식기세척기가 삼성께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 장점인 것 같고요. 또 이제 가스 좋아하시는 분들, 뭐 전기 좋아하시는 분들 다양하게 뭐 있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하이라이트 이 구와 가스 일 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 장점인 것 같고요. 한샘 거 되어 있으니까 에이에스도 잘 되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에 보시면 레인 선반이 있어서 저렇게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오븐레인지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공간인데요. 어, 여기는 냉장고까지 옵션이니까 오래된 냉장고를 과감하게 버리시고요. 이렇게 김치 냉장고와 냉동고 냉장고가 있는 비스포크 삼 단 냉장고로 이렇게 색깔에 맞게끔 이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로 또 한 대 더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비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안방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이 지금 매우 크죠? 지금 천장에는 지금 라인 시공까지 해갖고 라인 조명까지 해서 은은하게 좀 잘 해놨고요. 어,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매우 커서 이쪽에 보이는 곳에다가 어, 붙박이장 설치가 되는데 개인적으로 붙박이장을 안, 설치 안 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쪽에다가 또 조그맣게 팬트리 룸 같이 있으니까 이쪽에 두셔도 되고 아니면 찬장 같은 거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굳이 붙박이장 하시던가 아니면 장롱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하시고 반대편에다가 침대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도 화이트 톤과 어, 하늘색 톤으로 깔끔하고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어, 전면 거울부터 시작해서 수건장까지, 샤워기까지 해서 바쁘실 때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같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다용도실 있는 방이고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 어, 두 번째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는 뭐 연한 네이비 톤, 회색 톤이 좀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 보시면 어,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둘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 보일러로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같은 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은 현관 옆에 있다 보니까 어, 자녀가 있는 방 중에서도 어, 남성 아니면 자녀가 없는 분들은 뭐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는 중간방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용도실 총 두 개예요. 그 두 번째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도 두 번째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는 아쉽게도 이제 수전이 없기, 없기 때문에 세탁기를 못 두세요. 그래서 여기는 잔짐 같은 거 보관하는 공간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은 약간 좀 따뜻한 감을 주는 약간 그렇게 좀 베이지 톤과 브라운 톤을 좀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부터 수건장, 미러 거울, 해바라기 슈, 어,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있고요. 샤워 부스까지 같이 있어서 거실 욕실 다운 화장실이었습니다.
수도권 모든 분양 현장을 직접 리뷰해드립니다. 홈즈쇼핑.
어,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아파트 등기 현장 나와봤고요. 잔여 세대 세 세대 남아있고 이렇게 분양가가 삼억 중반대로 가고 있어서 매우 분양가는 저렴하고요. 옵션 또한 에어컨 두 대, 비스포크 삼단 냉장고, 식기세척기까지 옵션 들어가 있는 점이 있으면 가격은 음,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번호 전화 주시면 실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